자, 마지막으로 어, 어, 이거 일단은 이거를 리뷰하기 전에 아, 저, 잠, 간단히 역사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저는 사실 이게 정확하게 어떤 역사인지는 잘은 모르거든요.
그럴까요? 아, 이게 저거 그 인터넷 투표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 가장 최근에 있었던 게 저거죠.
음.
수능 특강.
왜 그게 무슨 관계죠?
그, 그것도 아 그러면 그냥 처음부터 하죠. 이천, 그 이천사 년쯤에 그 켈로그에서 티비 광고를 냅니다.
네. 네.
그 첵스나라 대통령 선거.
음.
그래갖고
음.
첵스나라 대통령 선거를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어, 후보가 두 명이 나와요. 한 명이 체키고 한 명이 차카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체키는 그 더 진하고 부드러워진 밀크 초, 밀크 초콜릿 맛을 첵스초코에 넣겠다라는 공약을 내세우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차카가 어, 나는 첵스초코 안에 파를 넣어주겠다라고 발표를 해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그 홍보 이미지에는 또 뭐 온갖 야채들을 다 들고 있어요.
음. 음.
뭐 파도 있고 당근도 있고.
음.
그래서 이제 그 색깔에 맞춰서 파를 했을 때는 이제 파란 초록, 초록색으로 막 변신하고 하는데 이제 그걸 가지고 사람들에게 투표를 맡깁니다.
네.
그래서 온라인 투표를 받고요. 그래서 이제 온라인 투표에서 일 번, 이 번 골라가지고 투표를 하, 하면은 이제 경품을 준다. 그래서 이제 컴퓨터 세트, 플레이스테이션 투, 그 다음에 뭐 젠가 게임, 그 다음에 당선된 첵스 초코 두 팩을 준다고 발표를 해요.
음. 아하. 음.
근데 이제 이걸 가지고 보면은 뻔하죠. 답은 일 번으로 정해져 있고 너희들에게 선, 네, 네.
약간 답정너, 답정너죠. 이건 그냥 그거를 빙자한 좀 그런 거죠.
그러니까 너희들은 골라.
음.
예, 골라. 너희들에게 선택권을 줄게. 근데 일 번이 낫지 않겠어? 라는 식의 이거니까
설마 이게 파를 <laughs>
파를 누가 먹겠어? 해서
시리얼에다가 막 이러면서.
했더니 이제 그 인터넷에 아마 디싱인지 웃긴 대학인지 모르겠는데 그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음. 웃긴 대학이래요.
아, 웃긴 대학이래요.
네.
그 웃긴 대학에서 어, 쟤네 마음에 안 든다. 어, 어디서 감히 소비자를 우롱하느냐 라면서 <laughs> 차, 그 차카한테 몰표를 넣기 시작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음.
계속 모두가 그 차카에게 표를 몰아주기 시작합니다.
음.
뭐 파마첵스를 위해서 막 계속 다 이 번을 눌러가지고 심지어는 계속 눌러가지고 체키가, 체키가 차카, 아, 차카가 체키보다 열 배 넘게 더 많이 표를 받는 일이 발생하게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여기 있다. 그래서 체키가 사천육백이십 표, 차카가 사만 이천칠백 표를 받았다. <laughs> 라고 결과가 나왔는데, 어, 이제 그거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켈로그, 켈로그 쪽에서, 어, 인터넷 투표는 잘못됐다 라는 내용을 발표하면서 내용, 어, 표를 날려버려요.
네. 음. 음. 음.
차카의 표를 <laughs> 날려버려요.
와우.
그래서 그, 그거를 삭제를 해도, 근데 차카 표를 날렸어도 차카가 체키를 넘어서는 일이 벌어지게 된 거죠.
앞서네. 음.
이걸 어떻게 해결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라고 해가지고 켈로그에서 이제 수를 씁니다.
음.
여러분, 에이알에스 전화투표를 열겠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롯데월드에서 현장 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 하고 해가지고 두 가지를 하는데, 또 그거를 했을 때 특히 그 롯데월드 투표 같은 경우에는 온 사람, 온 사람들, 줄 서 있는 사람들한테 체키한테 투표를 하면은 저기 첵스를 한 통 주겠다 라고 뇌물을 뿌립니다.
음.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그 체키랑 차카의 모든 표를 총합했을 때 인터넷 투표는 차카가 앞섰는데 나머지 투표에서 체키가 더 훨씬 많이 표를 받게 만들어져서 결국 체키가 당선되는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음. 음.
그래서 부정투표가 된 거죠. 득표,
<laughs> 진짜로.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뭐 상황 이해하긴 하죠. <laughs> 근데 아니 이거는 사실 첵스라는 것 자체가 어린이의 그 꿈과 뭐 희망 뭐 그런 건 모르겠고 사실 어린이 그냥 좀 재밌게 해보자 약간 그런 식으로 그, 당연히 이거는 답, 답은 정해져 있고 너는 투표만 하면 돼 답정너 상황이었는데 역시 그, 어, <laughs> 온라인 트롤들을 <laughs> 어른들을 어른들 예, 그래서, 어, 어른, 그, 어떻게든 막긴 막았죠, 결국은.
네, 그, 네, 네, 투표만 하면 됐는데 어른들, 얼, 어른들, 어른들을 막을 수는 없었죠.
<laughs>
네, 뭐 표, 중간에 뭐 표를 삭제해가지고 뭐 투표통을 바꿔 친다든, 친다든가, 뭐 금품을 수수한다든가, 뭐 다양한 <laughs> 부정선거가 날뛰긴 했는데, 하여튼 네,
음. <laughs> 개표 조작, 흑색 비방, 특정 후보 지지 발언을 통한 선동, 금품 수주, 급조 투표. <laughs> 와. 네. <laughs> 하여튼 그, 네.
그래서 네, 최종, 최종 결과 저기 어, 체키가
사만 육천사백이십사 표를 그러니까 예.
사만 육천사백, 음, 사만 육천사백이십사 표, 차카가 삼만 오천육백사십일 표 해서 어, 약 만 표 차이로 체키가 당선이 되고요.
예. <laughs>
네, 결국 차카는, 차카는 몇 번씩 이제 씨에프에 종종 등장하다가 그마저도 이제 등장하지 않게 되는, 어, 최후를 맞게 됩니다.
예. 아. <laughs>
그 이후로 이제 보면, 보시면은 그 체키가 광고엔 계속 꾸준히 나오는데 차카는 주변에 이제 뭐 악당처럼 뭐 이렇게 나쁜 짓을 꾸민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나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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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계속 그 부정투표의 사례로 이제 이 첵스 투표가 쓰이기 시작하죠.
음.
<laughs> 사람들이 인터넷에 드립으로 쓰이고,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짤방도 있었고, 뭐 그러다가 뭐, 어, 그 이제 몇 번 또 인터넷에서 다른 투표들이 벌어질 때마다 이게 계속 끌어올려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수능 특강 사건이 있는데 이비에스에서 수능 특강 교재 시안을 열었어요. 그 이게 이천십 년 얘기인데, 어, 시안이 한 여덟 개인가 나와 있었는데 이 여덟 개 중에서 여러분이 하나를 골라주시면은 이제 여기에 맞춰서 저희가,
<laughs> 여기, 여기도 그거였나요? 정해져 있었나요?
아니요, 여긴 정해져 있던 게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시안 하나가 되게 그 어둠의, 어둠의 기운을 내뿜는 표지가 하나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공유해드릴게요.
<laughs> 불안한데? 어, 어, 그, 이거 저작권 괜찮아요?
트랜스포머와
<laughs>
저작권도 안 괜찮고 그 뒤에 있는 그 별표도 아마 그 당시에 그 슈퍼스타 K랑 비슷한 그 별표일 거예요, 아마.
에, 에, 아, 그러네.
이걸 보니, 보고 당연히, 네, 또 온라인 트롤들은 역시,
<laughs> 어른들은 <laughs> 또다시.
네, 어른들은 또다시 이거를 골라버립니다.
<laughs> 아야.
그래서 결국 이게 시안이 여덟 개였는데 이 중에서 이제 얘가 사 번이에요.
음.
사 번이 오십사 퍼센트를 받아버리는데 결국 <laughs> 삼 일 만에 그 투표에 뭔가 비정상적인 트래픽이 감지되는 걸 알아챈 이비에스에서 어, 비정상적인 참여가 확인되어 공정성 문제로 인해 조기 마감되었습니다.
음. 또. 음. 음. 에헤이. 그, 음.
<laughs> 그러고, 그러고 결국 이 투표, 이 투표 결과에서 그, 이 어둠의 표지를 제외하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산적꼬치 표지가 네, 당선이 돼가지고요.
음. 음.
<laughs> 그냥 아주 무난하게
음.
어, 이게 받은 일이 있었는데, 하여튼 이거랑 마찬가지로 또 계속 켈로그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유튜브에 되게 뜬금없이 첵스 시리얼 통에다가 파 뿌리는 영상을 <laughs> 얘네가 공개를 해버리죠.
네. 음. 네. 음. 음.
그러고 난 다음에 미안미안해와 함께 파맛첵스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실제로 태진아 모델 <laughs> 가져다가 썼다고 하던데.
네, 그 씨에프도 나왔어요.
음.
그래서 파맛 출시 늦게 해서 미안해 하면서 이제 태진아가 파 들고 노래 부르는
음. <laughs> 뭐야. 아, 그리고, 예, 씨에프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시식단도 있었다는데,
씨에프까지 공개했고, 네, 시식단 모집한다고 처음에 미안 미안해.
예, 그러고, 아, 이 포스터가, <laughs> 포스터가 대놓고 이 오바마 패스, 그 옛날 선거 포스터 패러디 해갖고, <laughs> 이거.
네, Yes we can.
<laughs> 예, 아, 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역으로, 그래, 한번 어른들아, 니네들이 원하는 걸 해줄게. 이 어른, 그러니까 어른이들아. <laughs>
네. 그러고 이제 저희가 <laughs> 사서 먹었습니다. 네.
네. 저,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 저희 둘 다 사서 먹었는데 되게 웃겼어요.
<laughs>
<laughs> 저분은 온라인으로 예판 뜨자마자 사셨고요.
네.
<laughs>
예판 뜨자마자 저녁 금요일 새벽, 금요일 새벽 열, 열두 시 반에 그 켈로그, 켈로그 도매상이 있었는데 그 도매상이 자기 그 올리자마자 제가 두 통을 샀고요.
네. 어.
<laughs>
저, 저는 그, 그때 이제, 어, 지인들이랑 어디 지방에 내려가 있었는데, 잠깐 마트를 갈 일이 있었어요. 뭐, 이제, 뭐, 이제, 밤, 저녁 먹을 재료를 사러.
네.
간 김에, 그날이 출시일이었어요. 어, 이게 이십구일인가? 이번, 어, 이십, 유월 이십구일인가 그랬을 텐데.
네, 이십구 일이요.
예. 그래서, 어? 온 김에, 뭐, 그때 막, 뭐, 티덤님도 그렇고, 호로이 아저씨, 호로이님도 인증하고 있고, 받았다고. 그래서, 음, 나도 하나 사볼까? 뭐, 하나 사서, 지인들이랑 한번, 하하하 웃으면서 나눠, 나눠 먹어볼까? 이러면서 갔어요. 갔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없, 없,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 이거를 물어봐야 되나? 이거를 지금 착, 이거를 묻는 것도 되게 웃긴데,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면서 결국 물어봤어요. 네, 점원한테, 아, 혹시 이 파맛첵스 이거 드, 혹시 들어왔나요? 그래서 처음, 첫 반응이 뭐냐면, 그게 뭐예요? <laughs> 그게 뭐니에요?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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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순간 이제, 직감적으로 아, 망했구나 이거. <laughs> 이상한 거 찾는 인간으로 찍혔구나 했는데 나중에 갑자기 생각해보면 아, 그, 그 요번에 그 첵스 새로 나오는 거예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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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요. 그러니까 에, 그게 입고는 됐는데 아직 그 진열을 안 해서 <laughs> 좀만 기다리시면 진열 해드릴게요. 이러면서 진짜로 그때 급하게 직원 불러갖고 다른 직원 불러갖고 한 이십 분쯤 뒤에 보니 가보니까 진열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창고에서 꺼내서. 그러면서 그, 그 직원분이 저를 알아보시더니 박스에서 막 이제 박스 막 뜯은 박스에 있는 거 하나 꺼내서 주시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저도 하나.
아,
그러니까 진짜 거기서 그 마트에서 처음으로 산 사람이 됐어요.
아,
<laughs> 그래서 그래서 어, 저희 둘 다 먹어봤습니다. 음, 음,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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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셨어요?
네. 저는
음,
이거를 사무실에서 받았거든요. <laughs>
어,
아니, 분명히 주문할 때는 집으로 눌렀는데 왜 회사로 왔는지. <laughs> 하여튼 그날 배송 왔는데
음, 음, 네.
어디다가 문 앞에다 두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가만히 앉아있는데 팀장님이 자리에다가 <laughs> 두고 가셔가지고.
그거 누가 시켰어? 어, 그것도 아세요? 아, 이 밖에 이름이 있구나.
아예 모르시죠.
참, 박스 밖에.
근데 이제 그 앞에 박스에 써있더라고요.
어.
끼니마켓 하면서 이제 켈로그 전문 총판 뭐 이런 식으로 써있고, 아, 네, 못하셨겠죠.
근데 뭐 전혀 생각을 못 하셨겠죠. 그거인 줄은.
이게 뭐지? 이러고 그냥 갖다 주셔서 아, 감사합니다 이러고 받았는데 뜯었는데 엄청 큰 거예요. 사이즈가 생각보다. 그
아, 어, 뭐 그냥 일반 시료 사이즈 같은데.
근데 일반 그건데 일반 그건데 제가 숨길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예. 아, <laughs> 그건 안 되죠.
이게 안 숨겨지더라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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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가지고 하나가 결국 책, 하나는 서랍장에 넣어놨는데 하나를 결국 책상 위에 두게 됐고, <laughs>
음. 누군가 받고.
네, 그거를 대리님이 보셨고, <laughs> 그리고 그냥 결국 뜯어먹기로 했습니다. 회사에서. <laughs> 그래서 한 컵씩 따라가지고 팀에 계신 분들께 다 드리고, <laughs> 저는 또 점심시간에 나가서 우유 한 팩을 사와서 우, 우유도 한 컵씩 따라가지고 이제 다들 하나씩 드렸고, 네, 그러고 우유 따로 첵스 따로 드렸는데
어. 예. 음. 예.
첵스를 그냥 드신 분들도 계시고, 뭐 우유에다가 조금 뭐 그냥 드시다가 우유에다 말아 드신 분도 계셨고, 저는 두 개 정도 그냥 집어 먹은 다음에 바로 우유에다 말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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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어.
어, 그 설탕 입힌 야채 크래커 맛, 그리고 봉투 깠을 때부터 냄새가 엄청 심하잖아요.
음.
<laughs> 네, 파, 파 냄, 파 냄새보다는 그 양파 과자 냄새.
파고죠. 파맛, 파 냄, 파 냄새? 파 냄새인가, 이게? 음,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좀 과자 냄새가 되게 심하게 나가지고 일단 그걸 뜯었는데 뜯은 순간부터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오, 이거 되게 심하다 라는 생각이 <laughs> 들어가지고 빨리 무, 이걸 먹고 치우던가 잠가버리던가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걸 종이컵에다 소분을 하고 나서 네, 하나씩 드리고 제가 먹으려고 이제 자리에 가지고 온 순간부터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는 거예요.
음.
<laughs>
어.
그래서 어 이거 먹을 때 되게 애매하겠다 싶어가지고 일단은 한 조각을 먹었는데 첫 맛은 달아요. 네, 생각보다 꽤 달아요.
음.
근데 네, 생각보다 달아가지고 어?
아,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괜찮나 싶어요. <laughs> 근데 이게 뒤로 가서 이 야채 맛이 확 나고 끝에 맛이 되게 알싸하다고 해야 되죠?
음흠. 음.
알싸한 맛이 나는데 이게 이상하게 안 어울려요.
음, 네. 네.
<laughs> 이게 설탕이랑 만약에 이게 맛이 세 개가 겹쳐서 나왔으면은 어 괜찮네 하고 먹었을 맛인데 이게 시간차를 두고 맛이 나니까 되게 애매한 맛이 나고, 그리고 우유에다가 말았을 때는 아, 그 처음에 단맛이 사라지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바로 먹는 순간 그 야채 맛과 알싸한 맛이 동시에 나고 되게 축축한 맛이 나니까 되게 맛이 이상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우유에다 말아 먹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들어서 네, 그 처음에 먹었을 때는 어 이거 다 어떻게 먹어야 하나 큰일 났네, 두 통이나 샀는데 어떻게 하지?
음. 음.
<laughs>
아, 하긴, 네.
처리 불가의 상태가 되어서 어떻게 처리를 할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음. 네.
어, 그 다음에 이 회차 도전 얘기를 지금 할까요? <laughs>
이 회차는 또 뭐예요?
그날 먹고 저, 집에 와서 저녁에 와서 한 짓거리들. <laughs>
아, 뭐, 뭐 같이 얘기하죠. 네.
네. 그냥 그걸 먹고 이걸 어떻게 먹어야 할까 하고 이제 페이스북에다 올렸는데, 어, 아주 좋은, 네, 아주 좋은
음, 다양한 주옥 같은. <laughs>
원유를 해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케찹에 찍어 먹어보자 라고.
음, 아, 저도 그 얘기하긴 했었죠. 케찹, 예.
네네. 네, 그 얘기를 하시기도 했고, 딱 집에 가서 케찹 꺼내가지고 찍어 먹었는데, 오, 괜찮아요.
그러니까. 음,
그거 되게 야채 타임 같은 느낌. 그래가지고 처음에 그 단맛이랑 섞여가지고 케찹 맛이 진하게 나긴 하는데 그렇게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허니 머스타드도 생각난 김에 찍어 먹었는데, 어, 이거는 그냥 사실 머스타드 맛인 것 같아요. 머스타드 맛만 잔뜩 나고, 마요네즈 찍어 먹었는데, 어, 마요네즈는 아니더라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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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우유랑 마요네즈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기 되게 쓸데없이 제가 그날 저녁에 고기를 먹고 있었는데, 예, 고기를 싸 먹어봤어요. <laughs>
<laughs>
트위터에다 올리긴 했는데 고기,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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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맞구나.
고기에다가 그 파맛첵스 몇 개 올려가지고 한 번씩 먹어봤는데, 어, 이거는 어, 오히려 끝맛이 괜찮았는데 앞, 앞에 그 설탕 맛이 이상해가지고,
어. 음. 아, 그렇죠. 원래는 파채 그 본연의 맛을 먹어야지.
네.
사실 고기랑 먹으려면은.
네, 그쵸.
예, 예.
사실 그냥 고기랑 먹으면은 사실 뒷맛이 났을 텐데 앞에 그 설탕 맛 때문에 고기 먹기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laughs>
아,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죠. 예.
그래서 처음에는 아, 여기다가 뭐 국물 같은 거를 해가지고 녹이면 좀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동시에 아, 쓸데없는 짓 하지 말자라는 생각과 <laughs> 바로 그냥 아, 상자 접읍시다. <laughs> 그러고 상자를 접어버렸죠.
음, 우리 이건 아니다.
네, 이건 아니죠.
음.
더 이상, 더 이상 다른 짓까지는 할 수 없다 라는 생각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며칠 뒤에 제가 스프를 먹어가지고 스프에다가 몇 개 올려 먹어봤는데 어, 괜찮더라고요. 그건 사람들이 되게 많이 권한 방법이긴 했는데 네, 꽤 괜찮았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그, 전 같은 경우는 막 그렇게 실험을 많이 하진 않았고요. 음, 일단 확실한 거는 술이랑 잘 어울려요. <laughs> 술안주로 딱이야.
네, 술안주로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예, 술안주로 딱이랑.
제가 술을 못 먹어서
아, 예. 그, 그날 왜냐하면 아무래도 뭐 지인들이랑 막 펜션에서 노는 거니까 그래서 뭐 술이 당연히 들어갔고요. 음.
음,
<laughs> 술이랑 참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한, 그렇게 반 정도 먹은 것 같아요. 지금 아직 남아있는데.
네,
그래서 아마 안 그래도 요번에 생일 선물로 친구가 처음으로 제 생, 인생 처음으로 술을 선물로 받았어요. 그 무슨 복분자 무슨 탄산 무슨 뭐시기 뭐시기 뭐시기래요.
어, 네,
그래서 그거를 받았는데 그거랑 한번 이제 곁들여서 한번 언제 한번 마셔볼까 이러고 있어요. 아마 아니면 뭐 팟캐스트 끝나고 잠깐 한잔 해도 되고. <laughs> 그러긴 한데 어, 어 그래서 뭐 결국은 네 일단 어린이들을 위한 시리얼은 확실히 아니에요. 일부러 그 튜닝을 한 것 같아요.
네,
켈로그 쪽에서 이거를 일부러 아 그래 어른들 이거는 왜냐면 그때도 어른들이 투표 조작을 했으니까 아 뭐 투표 조작이 아니라 몰렸으니까
음, 네,
몰렸으니까 그래서 어차피 어른들이 원하는 거니까 어른들의 맛을 하자. 그래서 좀 튜닝을 그쪽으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유랑은 안 어울리고 전혀 뭐 여기 어, 그 지금 지금 딱 그 박스에 붙어 있는 걸 봤는데 간식으로 그냥 먹어도 맛있고 우유와 함께 먹으면 우유도 맛있어져요.
네.
다 같이 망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예, 참 그래요. 어, 하여튼 그래서 어른들의 맛 진짜로 뭐 <laughs> 아니 뭐 어, 어, 로이터에서 이걸 다뤘었나 봐요.
네.
이거를 로이터에서 다루면서 이거를 자본주의의 맛이라고 막 이랬다는데 <laughs> 아 자본주의 민주주의 민주주의의 맛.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제일 민주주의의 맛, 민주주의의 맛이라고 하고 제일 마지막에 어, 실제로 먹게 된 누군가를 인터뷰했는데 어, 파맛이 그렇게 세진 않네요라고 <laughs> 대답을 했다고.
아 뭐 그건 사실이에요. 맛 자체 그러니까 향이 좀 센 편이긴 한데 어 향이 좀 세기는 하나 맛이 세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맛은 좀 단맛이 더 강한 것 같고 근데 그, 그, 그 단맛에 확실히 좀 많이 가미된 느낌?
네.
그, 뭐, 뭐, 파 맛이 좀. 그래서 이게 안주로는 딱이에요, 진짜. 술 마시면서 하기는 딱인, 딱인 것 같아요, 진짜. 어, 뭐, 네, 어. <laughs> 하여튼, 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laughs> 아마, 근데, 아, 근데 회사에 누가 제가 이거를 회사 슬랙에다가 참, 이게, 일단 내가 뭐라 그랬니? 내가, 내가 제가 회사 슬랙에다 이걸 올리면서 뭐라 그랬냐면, 올, 그 올리면서 제가 이게 시리얼인지 모르겠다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누가 맛있어 보인다길래 한번 가져가 볼까 고민 중이긴 합니다. 회사에 한번 드셔보실 이러면서 아예 어차피 아직은 팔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음.
한정판이긴 해도. 뭐. 예, 뭐 그래서 근처 슈퍼에서 하나 사갖고 자 한번 드셔보시죠. <laughs> 해봅시다.
동네 슈퍼 가니까 동네 슈퍼 가니까 매대 하나 한 칸 다 파맛첵스로 채워져 있더라고요.
음, 어, 한번 네, 회사 근처에 롯데 슈퍼를 가서 하나를 사서 한 박스를 사서 한번 드셔보시를 한번 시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다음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마지막.